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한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십일월 육일 월요일 새벽 큐티 말씀입니다. 오늘은 형통의 과실을 쟁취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가운데 큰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사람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합니다. 그만큼 말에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말의 힘을 간과하여 함부로 말한다면 그 말은 비수가 되어 사람을 찌르고 맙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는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바라기는 우리의 입술을 통해 사람이 회복되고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지혜로운 자의 혀가 양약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따뜻하고 지혜로운 말 한마디가 아프고 병든 내 친구에게 좋은 치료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소에 이웃들에게 우리의 언어 생활에 관련하여 어떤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혹시나 말로 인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있진 않습니까?
함부로 말하는 일을 멈추시길 바랍니다. 함부로 말한다는 것은 단지 악담을 내뱉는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마음대로 편하게 말하는 것이 함부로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함부로 말하지 않는 것은 바로 불편하게 말하는 신중한 언어 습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언어 습관을 계속해서 갱신해야 합니다. 타인과 말할 때 스스로가 말하는 것에 불편함을 느낄 정도로 신중하고 지혜롭게 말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는 우리의 입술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되돌아보며 지혜롭고 신중하게 발언함으로 주변인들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십 절에서는 악을 꾀하고 도모하는 사람의 마음에는 속임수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러나 화평을 의논하는 자의 마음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악한 마음을 품는 것은 결국 우리의 마음을 병들게 하지만 화평을 소유한 마음은 희락과 기쁨으로 가득하다는 것이지요. 모든 인간은 마음이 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악한 마음을 품으려 노력하지 않아도 우리 속에 분노와 시기와 불안과 염려, 음란한 생각으로 마음이 채워집니다. 우리가 화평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서 권면하듯 화평을 의논해야 합니다. 화평을 소유하기 위해 고민하고 나누며 내 속에 정제되지 못한 모든 생각을 다스리고 떨쳐내는 의논의 수고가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의논하십시오. 마음에 평화가 임하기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 의뢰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 속에 부정한 마음이 눈 녹듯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또한 분노의 원인을 해결할 만한 지혜와 피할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이십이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거짓을 미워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진실이 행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조금 손해를 봐야 할 어려운 상황 가운데 피하는 것이 난처해질지라도 진실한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주의 성도들에게 부지런함을 요구하십니다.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쓰임받는 사람의 가장 기초적인 조건이 부지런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지런한 자를 쓰시고 부지런한 사람을 영향력 있는 인생으로 빚어가신다는 것이지요. 이와 반대로 하나님은 게으른 사람에게 능력을 펼쳐볼 기회조차 허락하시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재능, 성품, 언행을 겸비했을지라도 부지런하지 못한 자는 타인에게 불임만 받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지런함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의 비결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착하고 충성된 종을 찾으시며 악하고 게으른 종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십칠 절에서는 계속해서 게으른 인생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게으른 자는 마땅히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역할을 등한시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부지런한 자는 부귀를 얻습니다. 잠언은 게으른 자와 부지런한 자가 당하는 결과를 비교하며 게으름의 위험성과 부지런함의 유익에 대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지런한 자의 손을 사용하십니다. 또한 부지런한 자의 손에 형통의 축복을 더하여 주십니다. 부지런한 자의 삶에는 그 부지런함으로 인한 결과로서의 열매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하시는 축복의 은총이 더해져 게으른 자가 얻는 열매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의 형통한 과실을 맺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는 우리의 인생이 형통하기 위해 가져야 할 세 가지 자세에 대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혜로운 말입니다. 평소의 언어 습관을 돌이켜보며 어제보다 더 나은 지혜롭고 신중한 말들로 우리의 입술이 쓰임받길 소망합니다. 함부로 내뱉는 말은 사람을 찌르지만 신중하고 지혜로운 말은 사람을 살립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입술로 생명이 살아나고 병든 자들이 회복과 치유를 경험할 수 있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평화를 의논하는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스스로 악하여 부정한 것들로 가득합니다. 날마다 녹슬고 넘어지는 우리의 마음에 평화로 충만하도록 의논하는 수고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그리스도와 화평을 의논하여 우리의 마음에 압도적인 기쁨으로 충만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부지런한 삶입니다. 우리의 손과 발, 눈과 귀, 우리의 전인격이 부지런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는 자를 사용하시기보다 부지런한 자를 사용하시며 부지런한 자에게는 은총과 지혜를 더하심으로 더 풍성한 과실을 맺게 하십니다. 사람들이 우리의 부지런함을 인정해주지 않을지 모르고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의 부지런함을 하나님께 인정받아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